도파민이라는 물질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도파민은 의욕과 열정의 물질로 뇌에서 도파민이 분비되면 행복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도파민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도파민 강화 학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당신의 뇌는 최적화를 원한다 책에서 내용을 일부 발췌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더 나은 내일을 위하는 채널 더 나은 내일입니다. 우리 뇌에는 다양한 호르몬이 존재합니다. 인간은 호르몬의 노예라는 말이 있듯 우리는 알게 모르게 호르몬의 지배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중 도파민은 행복, 동기부여, 보상과 관련이 있는 호르몬입니다. 즉, 뇌가 원하는 자극을 받으면 도파민이 나오게 되고 우리는 행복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요새 현대인이 도파민 중독이라는 뉴스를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도파민 중독이라는 것은 뇌의 보수계가 폭주하여 보상만을 원하는 상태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명한 실험이 있습니다. 쥐를 이용한 실험인데 쥐가 레버를 누르면 뇌에 쾌감을 주는 장치를 만들어 놓은 실험입니다. 실험 결과 쥐가 쾌감에 중독되어 다른 활동을 하지 않고 레버만 누르다가 사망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도파민을 적절하게 이용해야 합니다. 이를 잘 이용한다면 우리의 목표 달성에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도파민은 언제 분비가 되는 것일까요? 도파민은 목표나 계획을 세울 때부터 분비됩니다. 즉, 우리는 계획과 목표를 세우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욕구가 충족되었거나 충족될 것이라고 예상될 때 도파민 신경계가 활성화되어 쾌락을 느끼게 됩니다. 즉, 해냈다는 느낌이 쾌감을 주는 것입니다. 생각보다는 단순하죠? 목표를 세우고 달성한다. 이게 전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스스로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목표는 현실적이어야 하며 작은 목표들로 세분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목표들이 이정표가 되어 목표 달성을 더욱 도와줄 것입니다. 중요한 점은 노력하면 달성할 수 있는 목표여야 합니다. 너무 쉬운 목표나 너무 어려운 목표는 도파민을 만들 수 없습니다. 그런데 너무 어려운 목표를 성취하고 싶다면 그것을 정말 세분화하여 단계적으로 성취할 수 있게 하면 됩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입니다. 두 번째 단계와 세 번째 단계는 상상하는 것, 그리고 목표를 지속적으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상상이 도파민을 분비시키고 동기부여에 도움을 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구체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상상할 수 없는 목표는 이룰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자신의 상상력을 발휘해서 구체적으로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상상을 하게 되면 그쪽으로에 대한 인식이 더 생기게 되어 자신의 목표를 한번 더 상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상을 지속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목표가 눈에 띄어야 합니다. 목표를 한 번이라도 더 상기한다면 목표와 관련된 실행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집에 눈이 가는 곳에 자신의 목표를 적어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목표를 볼 때마다 상상한다고 다짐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 집 티비에 목표를 붙이거나 현관문에 목표를 붙이거나 스마트폰, 컴퓨터 모니터 같은 자주 사용하는 물건이나 장소에 목표를 붙이면 목표를 지속적으로 인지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 한번 목표를 이룬 자신을 상상할 수 있을 것이며 도파민을 중간중간 보급받을 수 있습니다. 도파민을 중간중간 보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목표 성취에 한 걸음 더 다가가게 됩니다. 네 번째 단계는 즐겁게 실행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즐겁게입니다. 즐겁게 실행할수록 학습 효과가 향상되고 동기부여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즐겁지 않은 것을 어떻게 즐겁게 할 수 있냐는 점입니다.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뇌는 속일 수 있는 존재입니다. 스스로에게 즐거운 일임을 상기시켜야 합니다. 고무손 망치 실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피실험자는 자신의 손처럼 꾸며진 고무손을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가짜 손입니다. 하지만 마치 자신의 손처럼 꾸며진 것입니다. 그리고 실험자는 대화를 하다가 갑자기 망치로 고무손을 내리칩니다. 놀라운 것은 피실험자는 고무손을 자신의 손처럼 느껴 엄청나게 놀라게 되고 마치 고통을 받은 것처럼 행동합니다. 시각을 통해 마치 자기 손처럼 꾸며놓은 상황을 보게 되고 뇌는 그 꾸며진 손을 자기 손처럼 인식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손을 때리니 뇌는 자신의 손이 맞았다고 생각하게 되었고 그에 따른 고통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물론 뇌의 다른 영역이기 때문이지 않느냐 라고 할 수 있겠지만 뇌를 속일 수 있다는 증거는 꽤 많습니다. 그러니 즐겁게 실행하셔야 합니다. 고통이 밀려올 때는 다시 두 번째 단계로 돌아가 목표를 성취한 모습을 상상하면서 목표에 다가가고 있다는 상상을 통해 즐거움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만약 실행 중 괴롭다고 느끼시거나 힘들다고 느낀다면 뇌에서 불쾌한 자극으로 인식하고 노르아드레날린이 분비됩니다. 그러면 이 목표를 성취하는 과정이 불쾌한 것으로 인식이 됩니다. 노르아드레날린은 불쾌한 자극을 피하게 만들기 때문에 의욕이 떨어지고 목표 달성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적어도 즐겁게는 아니더라도 불쾌하지는 않은 실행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반드시 즐겁게 실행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목표를 달성하면 자신에게 상을 주는 것입니다. 크게 축하하고 크게 기뻐하면 더 좋습니다. 그러면 뇌는 또 상을 받기 위해 도파민을 방출합니다. 저자의 경우 고급 초밥집을 자신에게 선물함으로써 자신에게 상을 준다고 합니다. 목표를 달성하셨다면 자신이 지금까지 한 노력들을 칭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하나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실행 과정 중 보상을 위해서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은 좋지 않습니다. 동기는 외적 동기와 내적 동기가 있습니다. 보상을 위해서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은 외적 동기를 이용한 방법입니다. 외적 동기를 이용할 경우 보상이 끊기게 되면 이 강화학습은 거기서 끊기게 됩니다. 그러면 점점 의욕도 잃어가고 목표 달성과는 멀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실행하는 단계에서 즐거움을 느낄수록, 자신의 노력을 칭찬할수록 이 강화학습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여섯 번째 단계는 즉시 더 높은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목표 달성을 기뻐하는 것과 만족하는 것은 다른 의미입니다. 이 정도면 괜찮아 라고 생각한다면 도파민 분비가 멈추게 됩니다. 만약 자신의 목표 달성 수준이 괜찮으시다면 도파민 강화 학습을 멈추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목표 달성을 했다면 축하하고 기뻐함과 동시에 다음 목표를 세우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단계는 다시 이 여섯 단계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이클 과정을 통해서 도파민 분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선순환 과정을 통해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과정대로만 한다면 자신의 도파민을 조절하면서 목표 달성까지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도파민을 활용한다면 일상생활에서 어떤 일을 해내실 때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무엇인가 의욕적으로 하고 싶으시다면, 행복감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위 일곱 단계를 한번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도파민 강화학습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뇌는 신비로운 존재입니다. 뇌의 기능에 대해 하나하나 알아가면서 자신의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